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한자 같은 덩어리 철자 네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네 번째 시간이 되었는데요. 이전 영상들 많이 복습하셨나요? 뒤로 갈수록 앞에 배웠던 내용이 포함되어서 새로운 내용이 더 추가되니까 잊지 말고 잘 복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런 덩어리 철자를 배우면 단어를 레고처럼 조립해서 다른 단어들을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요. 오늘도 덩어리 철자를 사용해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간단한 단어들을 가지고 이런 의미의 단어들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요즘 영어에서 생겨난 신조어들이 많이 있어서 이게 무슨 뜻인지 도대체 왜 이렇게 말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도 있으실 건데 그것도 오늘 영상 끝부분에 추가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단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덩어리 철자는 두 개인데요. 바로 이 두 덩어리 철자입니다. 두 개지만 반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하나를 알면 나머지 하나는 저절로 알게 되는데요. 먼저 한번 읽어보면 첫 번째 덩어리 철자는 이, 은 해서 in. 두 번째 덩어리 철자는 O, U는 이렇게 같이 묶어서 물론 다른 소리도 있지만 가장 흔하게는 아우 소리로 먼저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out, out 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볼까요? In, out, in, out. 자, 그럼 이 덩어리 철자의 뜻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in은 이런 공간이나 경계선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 안에 있는 것을 in, 그리고 바깥쪽을 out 라고 합니다. 제가 한자 같은 덩어리 철자라고 했으니까 이번에 한자로 좀 대입해서 설명드려 보면은요. 이 in은 안내에 해당되는 이 글자고요. out은 바깥 외에 해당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한자 자체를 쓰지는 않지만 한글로 된 한자어를 실생활에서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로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제 이 덩어리 철자가 단어에 추가되면 기존 단어에 이런 의미가 더 추가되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문이라는 뜻의 이 단어는 일단 읽어보면 여기 OO는 원래는 우라고 소리 나는 것이 대부분인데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예외적으로 오로 소리가 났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정말 많지 않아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지금 저와 같이 이렇게 따로 분류해서 잘 외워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단어는 드, O, R 해서 door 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door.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이 R 소리는 저는 이렇게 표기를 하거나 아니면 받침 소리일 때는 이렇게 표기하기도 하는데요. 대부분은 받침 소리더라도 지금처럼 더 많이 표기를 하는데 이 단어는 한글 표기 외래어로도 많이 쓰이는 단어여서 그 한글 표기랑 여러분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오늘은 여기 R 소리는 이렇게 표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한글은 어차피 소리를 기억하는 수단으로 저희가 쓰고 있으니까 글자는 바뀌어도 소리는 똑같이 door입니다. 자, 그러면 이 door 앞에 in을 붙여볼 건데요. 이렇게 d, o, r 이 단어에 e, n을 붙이면 in door, indoor가 되어서 문 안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문 안이라면 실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indoor는 실내라는 뜻이 되고요. 그리고 이 door에다가 이번에는 out 이 단어를 붙이면 out, d, o, r 가 되는데 여기서 t 소리가 뒤에 door가 붙으면서 이 t 소리가 약해지고 소리가 짧아져서 마치 받침처럼 발음이 돼서 outdoor, outdoor 라고 발음하시면 더 자연스럽습니다. 한 번 더 같이 발음해 볼까요? Outdoor. 그러면 outdoor는 어떤 뜻이 될까요? 문 밖이 되니까 네, 실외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포츠 운동 아시죠? 이 스포츠 중에서도 아웃도어 스포츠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실외에서 하는 운동이라는 뜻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Indoor. 한 번 더. Indoor. 실외는 outdoor. 한 번 더. Outdoor. 자, 다음 단어 볼게요. 이 단어는 일단 읽어보면 여기 e가 여기 모음 i를 알파벳 이름대로 I 소리 나게 하니까 s, I, d, 묵음 해서 side 라고 읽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Side. 이 side의 뜻은요, 쪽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in을 붙이면 inside, inside가 되고 안쪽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out라는 철자를 여기 side에 붙이면 outside, outside 라고 발음하시면 더 자연스럽습니다. 한 번 더 같이 발음해 볼까요? Inside, outside. 자, 그럼 이 outside의 뜻은 어떻게 될까요? 네, inside는 안쪽이니까 outside는 네, 바깥쪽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어인데요. 교재를 보면서 좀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 이 단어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들은 교재를 참고로 하셔서 더 공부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이 단어는 오다라는 뜻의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정말 필수 중에 필수 단어여서 꼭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몇 번 다루긴 했었는데요. 읽을 때 주의할 것은 여기 오의 소리가 이 묵음의 영향을 받지 않고 그냥 어로 소리 나는 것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크, 어, 음 해서 come 이라고 있습니다. 한 번 더 come. 이번에는 이 come에다가 out을 먼저 붙여볼 건데요. 읽어보면 out, come, outcome 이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뜻은요, 밖으로 나오다라고 해서 무언가를 하고 난 후에 밖으로 나오는 결과, 결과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come 앞에 in을 붙이면 in, come, income이 되고요. income의 뜻은 안으로 들어온다는 뜻이 되는데 돈이 안으로 들어온다고 해서 수입 또는 소득이란 뜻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이 income과 outcome이 정확하게 반대되는 의미로는 쓰이지 않고 조금 각각 다른 뜻으로 사용된다는 것 조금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in, out, 덩어리 철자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여기서부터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영어 신조어 중에서 우리 배운 내용과 연관 있는 단어가 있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인터넷이나 유튜브 같은 곳에 요즘 자주 등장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뭐 이런 말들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실제로 사용하고 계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사용하고 있으면서도 왜 이렇게 말하는지 혹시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서 마침 오늘 배운 내용과 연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말은 먼저는 아웃사이더라는 말에서 시작된 건데요. 이 아웃사이더는 우리가 오늘 배운 outside에서 뭐뭐 하는 사람이라는 뜻의 덩어리 철자 er가 붙어서 outsider가 되어서 이것이 우리말로는 이렇게 쓰고 의미는 밖에 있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럼 이 밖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구체적인 의미는 어떤 것이냐면요. 뭐 예를 들어서 그룹이 있으면 그 그룹의 멤버이기는 하지만 그 그룹 안에 속하기보다는 주된 부류와는 조금 떨어져 있는 그런 사람을 아웃사이더라고 합니다. 이 아웃사이더라는 말이 기니까 줄여서 앞글자를 각각 따와서 아싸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이 아싸라는 말은 물론 영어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 아싸의 반대말이 바로 인싸인데요. 인싸는 주로 주된 부류 안에 속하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점점 더 그 뜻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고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을 인싸라고 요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인싸라는 말은 영어로는 inside 뒤에다가 er을 붙여 만든 insider에서 나온 말이기는 한데 영어에서 인사이더는 우리가 쓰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내부자, 뭐 회사라고 한다면 회사에 속해 있는 관계자 이런 의미여서 우리가 쓰는 인싸의 의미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전에 우리말 속에 중국에서 온 한자어가 많이 있고 또 일본에서 온 말들이 있고 이런 것처럼 요즘은 영어이지만 또 우리말이기도 한 그런 말들이 많이 있는데요. 앞에서 살펴본 것 외에 또 MBTI라는 게 있는데 뭐 이것을 얘기하면서 이때 나는 F다, 너는 T다, 뭐 이런 알파벳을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이 MBTI 중에서 I와 E라는 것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과 연관이 되는 내용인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내용과 좀 추가를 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내용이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요청해 주시면 좀 더 빨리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